안녕하세요.
띵동.
저리 가세요. 무서워요. 하지 마요.
띵동.
가세요.
쟤 왜 이렇게 빨라?
망했다. <clears throat> 이번 판 망했다.
어.
나 Y자, 나 Y자도 못 가둔다.
어디로 갈 거야? 아, 뭐야! 누가 뺏어 먹은 거야? 아. 뭐야, 위, 위, 위에, 위에, 위에 있어. 제 개피야. 여기, 여기 들어가서.
오.
<laughs> 문 왜 열었어?
문이 왜 열려?
<laughs> 야, 임마, 저리 가! <laughs> 왜 이렇게 집착이야? 저리 가, 저리 가. 가세요, 좀. 저리 가세요. 무서워요.
안녕하세요.
가세요.
안녕하세요.
하지 마요.
띵동.
<laughs>
띵동.
저희 여자, 여자 두 명인데 거기는 어떻게 되나요?
띵동.
아, 저리 가세요.
네, 남자 세 명이고.
도어락 보셨어요, 도어락?
남자 세 명?
봐줘요.
네.
도어락, 도어락 보셨어요, 도어락?
<laughs> 안 봤어요.
저 잘해요?
<laughs> 배그 못해요. 뭐가 빨리 저, 저 오빠들 보고 빨리 가라 그래.
나 잘해요?
아, 빨리 가봐요.
개웃겨.
저희 퇴근해야 된다고요.
아니, 전체 보이스 하고 있다.
무서워요.
열한 시 십 분.
무서워요.
여자 두 명인데.
가세요.
예.
가세요, 저기로.
뭐 하세요? 잘하세요?
못해요.
저 잘해요?
못해요.
나 못한다는데? 다 죽여야겠다.
저리 가요. 저희 살아야 돼요.
다 죽여야겠다.
가세요. 빨리 뭐가
안 돼요.
다 죽여야겠다.
가세요. 아! <laughs> 뭐가 잘했어. 바사야?
네, 바로 사망.
아, 간격으면? <laughs> 뭐가 잘했어.
잘 가요.